안녕하세요. 오소루입니다. 자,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루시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현실적으로 현재 루시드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은 맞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을 보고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것이기 때문에 루시드가 힘들지만 끝까지 함께 하려고 합니다. 자, 여전히 이제 판매 부진 상황이고요. 판매가 부진하다 보니까 생산을 줄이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주가를 하락하는데 큰 역할을 한 거죠. 자, 현재는 이제 그래비티를 만들려고 하고 있죠. 근데 그래비티가 되게 잘 나왔습니다. 만약에 그래비티까지 잘 안 나왔으면 제가 굉장히 실망을 했을 텐데요. 그래도 한 가닥 희망을 보여줬다. 제가 이제 루시드에 투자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누가 뭐라든지 세계 최고의 배터리 기술을 가진 회사입니다. 가장 높은 효율성을 보이고 있고요. 앞으로 더 높은 효율성을 만들어낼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효율성 비교인데요. 루시드 그래비티, 그 다음에 테슬라 모델 X, 기아, 그 다음에 벤츠, 리비안이랑 비교했을 때 압도적입니다. EPA 기준으로 440마일, 120kWh로 440마일을 가는 유일한 SUV입니다. 저는 그래비티는 시장에서 어느 정도 성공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적절한 가격으로 나왔기 때문이죠. 그러면 사실은 이제 승용차 같은 경우에는 고급 세단이라고 할 때 이런 주행거리라든지 이런 거보다는 브랜드 파워가 좀 지배를 하는 시장이라면 SUV는 좀 다릅니다. 승용차 시장보다 훨씬 더 거대하고 효율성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이 끌고 다니는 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에서는 이 정도의 퀄리티가 나온다면 전 충분히 잘 팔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자, 그래비티는요, 92kWh에서 112kWh로 추정되는 배터리 팩으로 440마일의 주행거리를 제공한다. 이는 일부 거대 기업의 절반이다. 초점은 효율성에 있는 것이지 더 많은 배터리 셀을 채우는 것이 아니다. 제가 이제 루시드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생각하는 부분이 이겁니다. 그러니까 적은 배터리로 더 멀리 갈 수 있다는 것인데, 이것은 이제 전기차가 본격적으로 대중화가 된다면 가장 중요한 데이터입니다. 왜 그러냐면 전기차를 만드는데 돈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게 배터리잖아요. 그럼 배터리의 양을 최소화시킬 수 있다면 마진이 극대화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뭐 최근에 실적을 보면요. 네, 딜리버리는 1457대. 처참하죠. 그다음에 생산도 뭐 1500대. 이것은 딜리버리가 안 됐기 때문에 줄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대량 생산이 안 돼서 줄인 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2022년도 4분기 때 production이 훨씬 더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만들어봐야 재고가 쌓이기 때문에 지금 조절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산 능력은 어느 정도 확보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돈이 계속 삭제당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은 뭐 사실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루시드 에어 퓨어 모델이 77,000달러로 나왔어요. 저렴하게 나왔고요. 아직까지는 뭐 시장에 큰 반응은 없는 것 같지만, 네, 일단은 저렴하게 그래도 나왔다는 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 이제 살 수 있는 메리트 가격대로 들어왔다. 자, 그리고 이제 그래비티가 2024년 말부터 이제 만들어지기 시작해서 2025년도에 팔리기 시작하겠죠. 저는 이 그래비티에 대해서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잘 팔릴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동안 이제 공장도 계속 짓고 돈이 계속 들어갔죠. 지금 이제 카사그란데에 있는 AMP1 공장도 거의 다 지금 다 완공이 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AMP2 사우디에 있는 공장도 이미 완공이 됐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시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제조업은 이제 공장 짓고 설비 뭐 만들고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좀 긴 호흡으로 지켜볼 필요가 있다. 자, 오늘의 가장 중요한 내용인데요. 루시드가 5만대 가격대로 2026년도에 차를 출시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래비티 이후에 저가형 모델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이런 저가형 모델이 나왔을 때 루시드의 배터리 기술력이 돋보이게 될 것입니다. 만약에 이때까지만 잘 버텨낼 수 있다면, 저는 루시드는 정말로 크게 성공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루시드는 팔아야 된다, 포기해야 된다 라고 얘기하지만 저는 이러한 것을 기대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더 큰 것을 보고 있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하는 겁니다. 장기 투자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저는 그래비티 이 차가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8만 달러 정도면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루시드 에어도 괜찮고요. 자, 루시드가 안 좋은 건 사실이고요. 그래서 주가가 이 모양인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 생각은 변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겨우 3년 투자했을 뿐입니다. 예, 처음에 루시드를 선택했을 때 10년 이상은 가져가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모든 기업들이요, 단기간에 단물만 먹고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고통스러운 시절이 있고 파산 위기까지 다 몰리면서 그러면서 살아나는 기업들도 많습니다. 여러분, 애플도 파산의 위험이 있었고요. AMD도요, 파산의 위험이 있었습니다. 세월이 많이 지나서 여러분들이 잊어먹은 것 뿐이죠. 그때 당시에 뭐라고 했는지 찾아보면 다 나옵니다. 넷플릭스는 어땠습니까? 아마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테슬라는 아닌 것 같습니까? 예, 똑같습니다. 다 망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런 대중이나 언론의 말을 들으면서 투자하지 않아요. 예, 제가 보는 것은 미래 가치입니다. 저는 루시드는 소프트웨어적으로 조금만 더 노력을 해주고, 그 다음에 5만 달러짜리 이하의 중저가형 차가 나오게 한다면 고급 세단은 안 된다는 걸 깨달았잖아요. 이제 대중 노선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루시드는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